안녕하세요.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. 간밤 현지 일면 팔월 이십오일 또 영국 신문들은 어떤 소식에 주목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적 시장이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. 팔월 삼십일일에 이적 시장이 끝나는데요. 이제 약 한 육 일 정도 남았습니다. 벌써부터 이적 시장 막바지에 패닉 바이 현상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은근슬쩍 panic buy에 대한 여러가지 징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데일리 텔레그라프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한 일주일도 남지 않은 이적 시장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열 가지 선수들, 가장 관심을 모으고 있는 열 명의 선수들의 그런 이적 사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첼시 쪽이 상당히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요. 첼시가 오바메양, 포파나, 레옹, 앤서니 고든까지 네 명의 선수들을 영입을 하기로 원하고 있습니다. 포파나와 관련해서는요, 이미 레스터시티에게 칠천만 파운드라는 돈을 이적료를 제시를 했습니다만 레스터시티에서 그것까지 거부를 했다고 하고요. 첼시 입장에서는 팔천만 파운드까지 이 이적료를 올릴 것이냐, 아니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고 있는 해리 매과이어에게 이적을 제안한다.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매과이어 영입을 제안한다 라는 이런 소식들까지 지금 루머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첼시 입장에서는 수비수가 다급히 필요한 상황이고, 이 첼시가 남은 네 명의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이억 파운드까지 쓸 수 있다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. 어제도 전해드렸는데 이 첼시의 행보와 관련해서 또 그런 이적 사가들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맨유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. 사실 이제 맨유는 결국 중심에는 호날두가 있습니다. 원래 호날두가 팀을 떠나고 싶어 했는데 팀은 맨유는 호날두를 잡겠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최근에 맨유가 일 라운드, 이 라운드 안 좋아졌고요. 삼 라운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호날두 없이도 많이 뛰는 선수들을 많이 이제 활용을 하면서 적극 활용을 하면서 리버풀을 이 대 일로 잡았습니다. 그 덕분에 호날두의 가치가 상당히 떨어진 것이 사실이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맨유도 더 이상 호날두에게 관심이 없다, 미련이 없다, 정을 떼는 수순을 밟고 있다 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제 호날두가 갈 곳이 별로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. 호날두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팀들은 호날두가 가고 싶어하는 팀들, 레알 마드리드라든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라든지 뭐 이런 선, 이런 팀들 같은 경우에는 호날두를 부담스러워하고 데리고 갈 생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뭐 스포르팅이나 마르세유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. 나폴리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챔피언스 리그에 갈 수 있는 팀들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챔피언스리그에 못 가지만 호날두는 챔피언스리그에 가고 싶어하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피언스리그에 갈 수 있는 팀들 쪽으로 지금 호날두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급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죠. 이런 상황에서 과연 호날두의 행선지가 어디가 될 것이냐, 과연 호날두가 맨유를 떠날 수 있을 것이냐, 이것 자체도 큰 관심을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제 호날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떠난다면 맨유 같은 경우에는요, 아약스의 스트라이커죠. 안토니를 데리고 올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호날두의 거취 문제와 아놀드의 이적 여부가 상당히 교묘하게 엮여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에 지금 리그 삼 연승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아스널이요, 또 남아있는 포지션에 보강을 하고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계속 울버햄튼의 그 날개 공격수죠, 페드로 네투를 데리고 오려고 하고 있고요. 동시에 레스터시티의 유리 틸레망스까지도 영입을 하면서 뭔가 남아있는 조금 부족한 부분을 메우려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여러 선수들 남아있는 뭐 갤러거라든지 브로야라든지 아담스라든지 이런 선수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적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. 여기에 뉴캐슬이 또 참전을 했습니다. 사우디 국부 펀드가 인수를 한 뉴캐슬, 드디어 돈을 쓰기 시작하고 있는데요. 물론 이제 에디 하우 감독의 구상대로 많은 선수들을 데리고 오면서 상당히 적재적소 그리고 알짜배기 영입을 많이 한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정말 큰 돈을 언제, 더욱더 큰 돈을 언제 드릴 것이냐. 결국 지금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뛰고 있는 스웨덴 국가대표 공격수죠, 이사크를 약간 오천팔백만 파운드, 거기 플러스 알파까지 얘기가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옵션까지 다 하면 칠천팔백만 파운드, 근한 구백구십억, 천억 원 정도 되거든요. 그 정도 돈을 들여서 데리고 올 생각이다. 드디어 뉴캐슬이 돈을 쓰기 시작했다 라는 그런 보도들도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남아있는 이적시장 막바지에 정말 또 쩐의 전쟁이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투헬 감독과 콘테 감독 징계가 나왔었죠. 그런데 이제 투헬 감독, 콘테 감독의 그 징계가 좀 차이가 나서 왜 그러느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당시에 이제 투헬 감독과 콘테 감독이 격돌을 했죠. 몸싸움도 하고 여러 가지 충돌도 빚었는데 그 이후에 잉글랜드 축구협회 징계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참조해가지고 참작도 하고, 그래서 결국에 투헬 감독에게는 삼만 오천 파운드의 한 경기 출전 정지 징계, 그리고 콘테 감독에게는 만 오천 파운드 벌금 징계만을 내렸습니다. 투헬 감독이 좀 더 센 징계죠. 거기에 대해서 왜 에프에이 징계위원회에서는 이런 그냥 차등적인 그런 징계를 내렸느냐 밝혀졌는데요. 투헬 감독이 마지막에 이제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악수를 했는데 투헬 감독이 악수를 했었을 때 콘테 감독 손을 놓지 않고 계속 끌어당겼다.
투헬 감독 입장에서는 콘테 감독이 악수를 할 때 내 눈을 안 바라봤다. 이것은 예의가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 라고 소명을 했었습니다만 에프에이 징계위원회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그건 정당화될 수 없다. 어쨌든 그 상황에 있어가지고 투헬 감독이 먼저 그 상황에서 도발을 했기 때문에 그 도발을 한 책임이 크다. 그래서 더 큰 징계를 내릴 수밖에 없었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렇게 명시를 했습니다. 자, 첼시는요, 요 상황과 관련해서요, 투헬 감독의 그런 서면 항의서 제출할지 말지에 대해서 고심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. 어, 이제 제출 여부에 따라서 이 징계가 결정이 된다면 투헬 감독은, 어, 한 경기 출전 정지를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자, 팔월 이십오일 그 간밤 현지 일면 마지막 소식입니다. 아스날의 아르테타 감독이 벌써 프리미어리그 백 번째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 주말에 풀럼과의 경기가 바로 아르테타 감독의 프리미어리그 백 번째 경기거든요. 이천십구 년 십이월 부임한 이후에 프리미어리그 아흔아홉 경기를 했습니다. 아르테타 감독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. 펩 과르디올라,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현역 선수 시절에는 아르센 벵거 감독에게 많은 지도를 받았고, 그리고 이제 제 지도자로 변신한 후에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코치로서 또 보좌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 함께 많은 것을 공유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아스널에 부임을 했는데요. 이천십구 년도에 부임을 했고요. 아흔아홉 번의 프리미어리그 경기 동안에 오십이 승 십육 무 삼십일 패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아스널이 상당히 발전하는 모습, 지난 시즌에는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 노렸던, 물론 이제 오 위를 차지하면서 유로파리그로 나가게 됐지만요. 일단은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 노려봄직한 그런 순위에 올랐고요. 올 시즌 벌써 세 경기에서 삼 연승을 달리면서 리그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아르테타 감독이 뭐 여러 가지 전술적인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사람 관리거든요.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에 아스널에 부임했었을 때 나는 팀의 열정 그리고 책임감, 에너지를 불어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. 그런 기조에 따라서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했고 또 많은 선수들을 이렇게 퇴출을 시켰습니다. 그런 식으로 아스널의 변혁을 주도를 하면서 현재 아직 시즌 초반이면 리그 일 위까지 올라와 있고, 선수들의 지금 남아있는 아스널 안에 있는 선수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뭐 자카 같은 경우에도 아르테타 감독 너무 특별하다, 스페셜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아스널의 그 아르테타 감독에게 큰 힘을 실어주는 그런 우리들은 감독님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아르테타 감독의 프리미어리그 백 번째 경기, 백 경기에 또 이제 풀럼과의 경기에 어떤 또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간밤 현지 일면 이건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